안녕하세요. 알고 하는 미대입시 선원쌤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국민대의 수능 활용지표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국민대가 기존에는 100분이었는데 이번에 표준점수로 바뀌었죠. 이 사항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거나 잘 모르는 학생들이 좀 많더라고요. 바뀌었지만 크게 중요하지 않다, 큰 변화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자세히 한번 들어주세요. 자, 오늘 설명할 순서는 첫 번째는 수능 점수 계산식이고, 두 번째는 예시예요. 세 번째는 지원 가능 예산 점수입니다. 첫 번째로 수능 점수 계산식은 어떻게 되느냐. 국민대의 수능 점수 계산식은 원래 좀 복잡하게 써져 있지만 실제로는 간단하게 나중에 변환이 가능하거든요. 일단은 나와 있는 수능 점수 계산식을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국민대 학교의 조형대학의 수능 반영 점수 최고점은 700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700점이 어디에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입니다. 수능 반영 점수 최고점. 그리고 국어, 영어, 탐구 또는 수학에서 각각 200점이에요. 여기 이 200점이라는 부분은 반영 영역의 반영 점수, 요 사항에 들어가야 되고요. 이 모든 과목의 합 600점은 수능 점수 반영 점수의 합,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위에 식을 대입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각 과목별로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는가를 살펴봐야 되겠죠. 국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취득한 표준 점수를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자신이 수능에서 표준 점수 130을 받았다라고 하면 여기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산식에 맞춰서 계산해보면 이 정도 점수가 나오고요. 영어 같은 경우엔 등급별로 배점을 주잖아요. 1등급 같은 경우에는 200점, 2등급은 196점 이렇게 주게 되는데, 이걸 그대로 적용해서 본인이 받은 등급의 배점을 적용해서 여기에 적용하게 되겠네요. 적용해서 점수 계산을 하면 이렇게 점수가 나옵니다. 탐구 영역 같은 경우에도 국어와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취득한 탐구 영역에서의 표준 점수를 적용해 보면 이런 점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적용해 봤더니 어떤 현상이 있냐면, 보통은 활용지표가 표준 점수인 대학교 같은 경우에 탐구 같은 경우에는 변환 표준 점수라는 걸 써요.
한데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능에서 본인이 취득한 표준 점수를 그대로 쓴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상황이 되냐면 이런 상황이 됩니다. 한번 2022학년도 사회탐구를 기준으로 윤리와 사상을 본 학생하고 정치와 법을 본 학생하고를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윤리와 사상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최고점이 존재하게 되고 1등급 컷은 표준점수 66점, 백분위는 97% 이렇게 나오죠. 정치와 법 같은 경우에는 1등급 최고점은 없고 그 1등급에서의 컷은 63점이 되겠고 백분위는 97%가 뜨겠죠. 그래서 여기서까지는 지금 1등급끼리 비교했을 때는 윤리와 사상이 유리하다가 되겠죠. 같은 백분위 97%, 그 다음에 같은 1등급이지만 표준 점수는 이 윤리와 사상이 어려웠던 학생이 더 높으니까 그래서 당연히 윤리와 사상이 유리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거를 백분위로 그냥 단순히 생각하고 지원 여부를 판단하면 왜 위험한가는 여기서 나옵니다. 뭐냐면 2등급, 윤사의 2등급을 받은 학생이 백분위 92%예요. 그 다음에 정법에서 1등급을 받고 97%를 받은 학생, 이 두 학생이 지원하게 되면 우리가 그전에는 정법을 본 학생이 당연히 백분위가 높기 때문에 유리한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를 반영하니까 윤사가 어려웠기 때문에 표준 점수 2등급이 64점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정법에서 1등급 백분위 97%를 받은 학생이 표준 점수 63이니까 이 학생보다 윤사 2등급이 더 높은 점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백분위를 가지고 지원 여부를 판단하게 되면 오차가 발생할 수 있다. 그게 요번 국민대 수능 점수 계산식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거를 체크 안 하고 그냥 계산한다고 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예시인데요. 한번 2022학년도 수능 기준으로 우리가 이런 점수표를 받을 거예요. 수능을 보게 되면 기존의 백분위로 계산했던 방법은 이랬겠죠. 국어에서의 백분위 89점, 영어에서 2등급이 주는 배점, 그리고 탐구 두 과목의 백분위의 평균, 나누기 3 하면 본인의 백분위 평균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곱하기 7 해야 돼요. 총점이 700점이니까 곱하기 7을 하면 총 총점 700에서 본인이 취득한 총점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표준 점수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되냐. 아까 앞서 각 과목별로 계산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쉬워요. 국어의 표준 점수를 쓰고요. 그리고 영어의 2등급 배점, 그리고 각 탐구의 표준 점수의 합을 한 다음에 계산하게 되면 515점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기존의 백분위 89점이 약 515점이 나올 수 있다. 탐구의 변화 때문에 오차는 발생할 수 있지만 대략 그렇다. 그래서 지원 가능 예상 점수를 우리들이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먼저 얘기해 드릴 거는 국어 영역의 표준 점수가 바뀌잖아요. 탐구도 바뀌는 것처럼 국어 영역의 표준 점수도 늘 바뀌게 되는데, 그 바뀌는 기준은 난이도에 따라서 바뀌게 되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최고점은 바뀌어도 1등급 컷이나 2등급 컷에 해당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의 표준 점수는 난이도와 상관없이 비슷하게 형성된다가 일반적이에요. 한 번 더 얘기하면 2019학년도에서는 어려웠기 때문에 최고점이 150점이었어요. 그리고 작년에도 어려웠기 때문에 149점이었고, 하지만 2022학년도에는 좀 쉬워서 140점이었단 말이에요. 최고점이 이렇게나 차이가 나더라도 1등급 컷에 해당하는 표준 점수는 비슷하다. 그리고 2등급에 해당하는 표준 점수도 비슷하다. 난이도와 상관없이. 그래서 백분위 89에서 96%에 해당하는, 여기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국민대를 많이 지원하게 될 텐데, 이 학생들은 사실상 표준 점수는 비슷하게 형성될 거다. 그래서 작년하고 비교해 봤을 때 국어 영역에서의 백분위 표준 점수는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난이도와 상관없이. 중요한 건 탐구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원 가능 예상 점수를 대략 보면 아마 백분위 89%에 해당하는, 작년에 89%에 해당하는 학생은 약 이 정도 점수가 나올 텐데, 누누이 말하는 탐구 영역에서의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표준 점수로 한번 계산해 봐서 한 이 정도 515점 정도가 나오면, 아, 작년에 약 백분위 89%에 해당하는 점수니까 내가 지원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 520점이 됐다라고 하면 작년 기준으로는 약 92% 정도가 될 거예요.
요 점수 이상 받는 학생은 사실상 학과의 선택과 그 다음에 1차에서 배수로 잘리는 경우는 잘 없을 수 있겠죠. 510점에 해당한다고 하면 작년에 86%인데 좀 위험한 점수가 돼요. 그래서 이 예상 점수는 당연히 탐구라는 것, 그 다음에 전체적인 학생들의 수능에서의 난이도에 따라서 조금씩의 오차는 발생할 수 있지만 대략적으로 이렇다라는 거는 알고 지원 여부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예상 점수를 한번 산출해 봤습니다. 아마 국민대의 표준 점수의 변화에 대해서 되게 둔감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반드시 한번 적용을 해봐서 산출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한 지원 여부를 가늠해 볼 수 있고요. 혹시나 이런 설명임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잘 안 가신다고 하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